퇴사하고 잘된 사람들 특 24년 기준입니다. 제가 퇴사한 게 18년 10월. 그러니까 요때 내가 매일 고민하던 거. 어떻게 해야지 퇴사하고도 그래도 뭐 잘 살잘 떠나서 먹고 살 수 있을까? 요때 나의 고민, 이거를 얘한테 이제 얘기해 주는 겁니다. 나와 보니까 이런 애들이 결과적으로 잘 됐다. 과거의 저한테 현재의 내가, 미래의 내가 다시 가가지고 얘한테 얘기해 주는 거야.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약간 편하게 할게. 어차피 과거의 나잖아. 그래서 나보다 어리다 얘가 지금. 그래서 편하게 가보면, 정훈아 있잖아, 어때야 되냐면 첫 번째, 어떤 애들이 결과적으로 잘 됐냐, 뭘 하는가는 중요하지 않아. 결국에 회사를 다닐 때 걔네들이 어떤 느낌이었는지를 내가 지금 보는 거지. 그건 뭐냐면 첫 번째는 그 안에 있을 때 성공한 애들이 나중에 보니까 문제 해결력이 좀 있는 친구였다. 예를 들면 딱 떠오르는 게 좀 하기 싫은 상황 있죠. 모두가 좋을 때는 별로 티가 안 나. 근데 좀 뭔가 짜증나. 아, 이거 왜 하지? 이 의미 없는 걸 왜 하지? 표정들이 다 안 좋을 때 그 한 사람은 뭐냐, 이거를 아 이거 왜 하지가 아니라 야 이거를 빨리 해결하자. 약간 그런 작은 차이, 요게 있었던 애들이 잘 됐습니다. 요게 있었던 애들이 나와가지고 결과적으로 직원도 뽑고 회사도 운영을 하면서 영속적으로 몇 개월이 아니라 연 단위로 1년, 3년, 5년 이렇게 가는 거란 말이에요. 회사 안에 있을 때 문제를 해결하려는 애인가 불만만 많은 애인가, 요거를 잘 봐야 돼요. 회사 안에 있을 때 그게 어떠한 거든지 내 눈앞에 주어진 이 임무를 빨리 해결해야겠다. 약간 요런 스탠스, 그런 애들이 잘 됐어. 두 번째는 뭐냐면 이미 잘 돼서 나오는 애들이 있어. 그건 뭐냐면 우리가 또 어려운 말로 해보면 선승구전이라고 하는데, 이미 이겨놓고 전투는 어떻게 한다? 배틀은 지켜보는 거예요. 이미 이기는 판을 짜놓고 나오는 거야. 이미 잘 됐어 얘가. 그 안에서 2트랙을 돌리든 3트랙을 돌려가지고 회사 다니면서, 예를 들면 주식 전업 투자를 뭐 하겠다는 애인데, 물론 큰 돈인데 뭐 1억 원 들고 나오는 게 아니라 이미 10억 원 이상 돈을 찍고 나왔어. 어느 정도 이겨놓고 나온 거지. 몇몇 지점들을 돌리고 있는 거야. 한두 개 정도 업장을 돌리면서 나와. 이미 이겨놓고 나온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은 결국에는 그냥 나온 거야. 지나 보니까 그 안에서 문제 해결력이 있든지 아니면은 이미 이겨놓고 나왔든지, 이런 친구들이 잘 됐다. 세 번째는 약간 합쳐진 느낌이라 해야 될까? 얘가 해결력도 해결력인데 이미 그 안에서 얘가 졸라 튀어. 얘가 직장을 다닌다고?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애들이 있어요. 그 안에 있어도 능력치가 팍팍 튀는 애들이 있어. 예를 들면 말을 졸라 잘해. 아무거나 그냥 던져도 애가 막 이거 진행을 하고 나가가지고 마이크 잡고 막 진행 능력이 있어. 이미 튀는 거죠. 걔는 뭐 능력을 디벨롭한 게 아니라 이미 튀는 애들이야. 대기업 다니다 나와서 유튜브로 성공한 사람이 있어요. 특이한 분야지만 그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회사 다닐 때 이미 유명했어. 왜? 튀었거든. 내 생각에는 애초에 그냥 나와서 했었어야 될 사람인데 잠깐 회사를 다닌 느낌이야, 이런 사람들은. 그래서 제가 3번에 넣었어요. 사실은 우리가 1, 2, 3번 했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이걸 키워야 돼. 문제 해결력. 내가 평범한 재능이다, 평범한 인생을 살아왔다 하면은 회사 안에 있을 때 그 어떤 임무더라도 task가 주어지면 좀 해결하려는 능력을 키우는 게 도움이 된다. 두 번째는 뭐냐, 이미 이겨놓고 나와야 돼. 그러면 뭐야? 돈을 좀 벌어놓고 나오던가 불려서 나오던가 아니면 이미 다른 업장들을 굴려놓고 나오던가. 그게 아니라면 뭐예요? 이미 튀어. 그래서 넌 그냥 나올 운명이야. 운명론이에요, 운명론. 자, 이거 세 개밖에 없어요. 벌써 꽤 많은 시간이 흘렀어요. 나온 지 막 3개월밖에 안 돼서 이 얘기 하는 게 아니야. 나온 지 5년 넘었어. 5년 넘어서 제 주변에서 많은 케이스들을 봤단 말이야. 그러면 결국에는 누가 잘 되냐? 요거 세 가지예요. 요거 세 가지가 아니라 그냥 나와서 뭐 어떻게 되겠지 내지 엄청 확실하다고 생각하는 뭐 아이템을 갖고 나와. 근데 이게 없잖아. 문제 해결력이 없고 이미 약간 이기는 판을 짜고 나온 게 아니라 그냥 희망만 갖고 나오고 그런 뭐 특별한 재능이나 이런 것도 없어. 그런 상태에서 나오면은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본인이 원하지 않는 걸 팔게 됩니다. 본인이 생각에 없던 일을 하게 돼요. 물론 저도 <laughs> 그렇습니다. 물론 저도 내가 화장품 리뷰를 하고 있을 줄 몰랐지만 그래도 이거는 뭐 내가 원한 거잖아. 그래서 이거 뭐 하는 건데 정말로 원하지 않는 걸 판다고 생각해봐. 비참하죠. 그러니까 안에 계신 분들은 요즘같이 이렇게 추울 때, 경기가 별로 안 좋을 때 내 말을 명심하시고 요거를 키워놓고 나오세요. 아니면 그냥 나오지 마. 어떻게 보면 저도 대기업 부적응자일 수도 있지. 부적응자여서 뭐 7, 8년을 다녔지만 <laughs> 적응하신 여러분들은 그 회사가 좋고 막 연봉도 올려주고 인간적인 분위기다 라고 하면은 다니세요. 다니시고 그 안에서 천천히 어떻게 보면 또 타이트하게 준비를 하는 게 낫지, 희망 갖고 나오고 이런 사람들은 좀 위험합니다. 1, 2, 3번 제가 과거에 저한테 한 말이에요. 문제 해결력 갖고 나오던가 아니면 이미 이겨놓고 나오던가 아니면 네 안에 있는 능력치, 그 무언가의 능력치 그거 끄집어내라. 그렇게 해서 나오면은 먹고 산다. 이렇게 요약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24년에 용의 해인가요? 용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제 채널이 조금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쌍자보.